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낮고 낮은 아버지 이 땅에 연약하신 모습으로 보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를 구원하여서 하나님 백성 삼으시려고 아버지 우리 주님을 아버지 어떻게 이렇게 낮은 곳에 보내주셨는 그 사랑을 생각할 때 아버지 감사밖에 올려드릴 것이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 앞에 아버지 예배를 올려드릴 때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에스더 속이 주관하여 주님 앞에 아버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주님 앞에 온전한 예배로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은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의 아버지 제약된 세상에서 살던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잊고 살면서도 주님 앞에 온전한 아버지의 우리의 믿음을 드리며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살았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아버지 27년도 아버지 하나님 17년도 마지막 해를 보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점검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아버지 부족하였던 아버지 모습들 또 찔림이 있는 아버지 마음속에 회개의 영을 주시고 주님 앞에 온전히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이 큰 사랑을 잊고 사는 저희들이 참으로 이제는 주님 앞에 주님의 온전하신 아버지 모습을 본받아서 아버지 의와 진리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기도하오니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의지는 약하고 우리는 날마다 쓰러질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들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여 살아갈 때 아버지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예배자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우리 윤동규 목사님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며 기도합나이다. 오늘 또 아버지 단위에 세우실 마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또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실 때 우리의 마음이 열려지게 하시고 아버지 화답하는 마음으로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일신교회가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한마음 한뜻으로 아버지 올해에 참 많은 일들을 아버지 또 이루어 나가며 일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이 아니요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항상 함께하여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2018년도를 바라보면서 아버지 새로운 각오와 다짐으로 아버지 또 새로운 꿈을 꾸며 하나님의 비전을 보며 우리가 또 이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번 주 또 이렇게 다가오는 주일날 오후에 척사대회와 또 이렇게 하나님 송구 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정교인 모두가 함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서 아버지 기쁨과 또 이렇게 축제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그 아버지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새해를 맞을 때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꿈꾸며 새로운 다짐으로 아버지 앞에 헌신하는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